안녕하세요. 시각디자인 리서치 12주차 파스쿠찌 팀의 강인구, 박시은, 임주연입니다. 이번 주에는 설문 심층 분석 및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목차입니다. 설문 진행 전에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 현재까지의 조사를 통해 설문으로 알고자 하는 것을 정리했습니다. 파스쿠찌 가격대가 높다는 이유로 저가형 커피와는 다른 노선을 취한다고 생각하여 맛과 가격대를 중요시하는 소비자들의 성향 차이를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마케팅 방향성을 구체화하기 위해 맛과 이탈리아 이미지 및 매장에 대한 인식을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구글 독스에 대한 설문조사 및 분석입니다. 구글 독스를 통해 설문을 진행하였습니다. 설문 대상은 총 77명으로 20대, 여성, 학생의 비율이 높게 조사되었습니다. 맛과 가격에 대하여 조사한 결과입니다. 조사 이전 맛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의 비율이 적을 것이며 그들의 나이대는 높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맛과 가격은 동등한 비율로 카페 선택에 중요하다고 여겨졌습니다. 나이대 또한 오히려 20대 비율이 높았습니다. 여성이라고 응답한 사람들이 맛을 좀 더 중요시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맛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분석한 결과입니다. 맛 때문에 찾는 브랜드가 스타벅스일 거라는 예상은 설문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파스쿠찌의 맛을 인지하지 못할 것이라고 예상했으나 생각보다 호불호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좋은 반응도 나타냈기 때문에 맛이 크게 뒤떨어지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가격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분석한 결과입니다. 가격대를 중요시하더라도 많은 비율이 경우에 따라 고가의 음료를 구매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가격대를 중시하는 경우 고가의 음료를 구매하더라도 타인과 함께하는 경우에 강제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상했으나 대부분 맛으로 인하여 높은 가격을 감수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매장에 대한 분석 결과입니다. 이국적인 분위기라고 답변할 것이라고 예상했으나 아닌 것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히려 책상과 의자의 배치로 인해 복잡한 인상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 외 분석입니다. 파스쿠찌 이용 경험과 이탈리아 메뉴 인식 유무를 분석했습니다. 파스쿠찌의 이용 경험 비율은 높으나 이탈리아 메뉴를 모르는 사람의 비율이 월등히 높다는 점에서 홍보에 문제가 있다는 점을 파악했습니다. 구글 독스 분석 정리입니다. 맛과 가격대를 중시하는 비율은 비슷하며 그중 여성 응답자의 비율이 높았습니다. 가격을 중시해도 비싼 음료를 소비하곤 합니다. 파스쿠찌의 원두 맛은 타 카페에 비해 특출나게 좋은 편은 못되며 매장 분위기와 인테리어가 파스쿠찌의 방향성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인터뷰 설문조사 및 분석입니다. 인터뷰어는 파스쿠찌 이용 경험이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맛, 가격의 중요도에 따라 분류해 보았습니다. 우측은 인터뷰 질문 내용입니다. 첫 번째 인터뷰어는 파스쿠찌 이용 경험이 많고 맛을 중시하는 분이었습니다. 파스쿠찌는 편하고 수다 떨 수 있는 분위기와 매장을 구성한다고 했습니다. 단순히 커피만 마시는 우리나라 환경과는 맞지 않는다고 답변했습니다.
두 번째 인터뷰어는 바리스타로 파스쿠찌 이용 경험이 있고 맛을 중시합니다. 이탈리아 브랜드라는 인식을 전혀 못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바리스타 인터뷰의 파스쿠찌 커피 맛에 대한 리뷰입니다. 스모키하고 탄 맛과 견과류 맛으로 한국인들이 선호하는 맛이지만 3,500원의 가격대가 적합한 커피라고 답변했습니다. 세 번째 인터뷰어는 파스쿠찌 이용 경험이 많고 맛을 중시한다고 했습니다. 이탈리아라는 인식과 특징이 없지만 역사성을 인식한 후 이미지가 바뀌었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 인터뷰어는 파스쿠찌 이용 경험이 있으며 가격을 중시한다고 했습니다. 서구적이라는 느낌은 받은 기억이 있고 맛은 괜찮은 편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인터뷰 결론입니다. 맛을 중시하는 사람들은 높은 가격대의 커피더라도 소비할 의향이 있습니다. 또한 파스쿠찌의 이탈리아 이미지는 인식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맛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에게 확인한 결과로는 파스쿠찌의 커피 맛 평가는 특출나게 좋지 못했습니다. 설문을 토대로 마케팅 방향을 결론지었습니다. 홍보 및 매장 곳곳에 이탈리아 이미지를 시각적으로 노출하여 고객들에게 이탈리아 브랜드 파스쿠찌라는 이미지를 각인시키고자 합니다. 맛이 좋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적극적인 SNS 홍보를 통해 편승 효과를 기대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매장의 인테리어와 분위기를 좀 더 고급스럽고 여유 있는 방향으로 바꾸는 전체적인 마케팅 진행은 파스쿠찌의 가치관이 소비자들에게 드러나게 되어 브랜드 충성도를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감사합니다.